안녕하세요, Kku-Kkang입니다. 꾸깡 꾸깡. 오늘은요, 트럭 탈출 맵을 해볼 겁니다. 트럭 점프맵이죠. <gasps> 이런 점프맵은 처음입니다. 보면은 자동차를 지금 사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동차. 자, 350원. 이건 싸네? 잠깐만. 350. 천사라는 게 있어요. 이게 공짜구만. 이게 공짜고. 저는 돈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요거를 사가지고 자동차 점프맵 한번 하겠습니다. 오, 이게 뭐지? 오, 빵빵! 빵빵! 빵빵빵빵! 오, 불 들어오고요. 라이트. 퓨. 자, 하향등, 상향등, 라디오도 나오고요. 아, 라디오는 돈 내야 되네. 자, 가보겠습니다. 빵빵! 출발합니다. 우와! 우와! 오, 뭐야. <laughs> 아니, 사라졌습니다. 우와! 부! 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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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빵빵! 비키세요. 오, 오, 자동차가, 오, 상당히 빨라요. 우와! <laughs> 부딪힐 뻔, 부딪힐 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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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아, 오. 가자. 오호, 섹션 클리어. 이 천사의 날개를 하나밖에 안 줘? 아니, 아까 자동차 한 5,000개는 필요한 것 같던데 이렇게 조금 줍니까? 자, 가자. 아, 오, 오, 저거 이렇게 느려. 오, 다시 한번. 아하, 오케이. 아, 부가, 부가, 아, 상당히 어려운 운전하는 곳이에요. 상당히 어려워요. 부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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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가, 부가, 으아, 부가, 으아, 부가, 우와, 부가, 부가, 으아, 부가. 오호, 점프. 우와, 푸, 오, 빵빵, 비켜, 비켜. 자, 아직까지는 어려운 건 없어요. 까! 오, 아슬아슬. 오, 점프! 아, 안 돼. 코 꼬라졌다. 오, 이건 뭐지? 장애물이 생겼습니다. 오, 오호, 오호, 오, 장애물. 오, 이 자동차로 장애물을 피하니까 색다르네요. 맨날 캐릭터, 로블록스 캐릭터로 피하다가 오, 오, 여기 뭐지? 오, 저기 동그라미. 네. 피자 스피너처럼 보이는 게 있고요. 저기를 제가 네, 저기를 다시 한번 더. 이 빨간색 장애물을 피해주고. 아하, 이거 뭐야 이거? 또, 이 뜨겁게 생긴 거 용암이네, 용암. 피해줘야 됩니다. 여기 밑에 돌이 있어가지고 이거 잘 안 돼. 조종이 잘 안 됩니다. 이게 무척 어려워. 안 돼. 내 차가 녹았다. 안 돼. <laughs> 내 차가 녹아버렸습니다. 지금이다. 안 돼. 아. 자, 이게 빨간 뿔이 나오는데요. 뿔이 사라질 때 가야 됩니다. 이렇게. 안 돼. 또, 아, 또. 아. 오. 오, 방금 보셨어요? 위에서 아주 무서운 뿔이 떨어집니다. 나는 빠르게 해요. 빠르게. 좀만 느리게 가면은 저 무시무시야. 이 게임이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어우, 이거 어떻게 지나가? 아주 아주 어려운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아, 오케이. 보셨죠? 예. 아주 아주 상당히 난이도가 높아요. 이거 뭐야? 오, 무서운데? 오, <gasps> 아주 아주 무서운 파랑색 뿔이 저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이거 너무 무섭구만. 빨리 도망가자. <laughs> 제가 도망 왔습니다. 이 무서운 무서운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이 무적 자동차네. 무적 자동차. 무섭지 않아요. 오, 오, 오. 오케이. 섹션 클리어. 이건 또 뭐지? 자, 이것도 조심조심 지나가면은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르르르 부루 부릉부루. 오케이. 운전 실력 늘었죠? 자, 허허 붕 호호. 자, 이렇게 넘어졌을 땐 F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좀 조정이 돼요. 지금 엎어진 게. 자, 가자 가자 가자. 뿅뿅뿅뿅뿅. 우와, 안돼. 오르막길 떨어진다. 으아, 으아. 자, 속도를 줄이지 않고 쭉쭉 가야 됩니다. 오케이. 속도를 줄이는 순간 못 올라가요. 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우와, 우와, 빵야!
아니, 이 용암은 뭐지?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라는 말이야? 아, 오케이. 저 무슨 물방울 같은 게 올라올 때 피해서, 오, 잠깐만. 자, 위로. 우와. <laughs> 제가 드디어 40단계까지 왔습니다. 많이도 왔죠. 오호, 와, 안 돼. 쓰러지면 안 된다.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빠르게. 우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호, 오호. 생생. 조심, 조심. 떨어집니다. 오케이. <gasps> 저기 무시무시한 해머가 있는데요. 무시무시한 이 망치들을 피해서 가야 되는데, 어우, 자동차가 앞으로 안 가지네. 자, 가자. 이 망치 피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안 돼. 가자. 이 망치들을 피해서. 오케이. 어허. 오, 좋아. 이렇게 된 이상 후진으로 가야겠구만. 어쩔 수 없이 후진으로 갑니다. 후진. 오, 좋아. 오, 안 돼. 아, 이거 빙빙 돌 때 한번 이렇게 가지고, 아, 그냥 무작정 가는 게 아니었습니다. 빙빙 돌 때 한번 이렇게 움직여주고, 와, 에이, 모르겠다. 달려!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저 그냥 달렸는데, 오, 그냥 달렸는데 와줬습니다. 역시 인생은 모르겠다. 그냥 가! 으아!